돌아가셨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우리 모든 죄를 깨끗하게 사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초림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죠. 언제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느냐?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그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가 되면은 우리가 부활할 것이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영생을 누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 시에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사건 두 가지를 말한다면, 첫째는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요, 둘째는 성도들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부활의 첫 열매로, 장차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던 성도들은 부활하며 살아서 예수님 맞이하는 성도들은 변화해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그날이 우리 앞에 올 것입니다. 초대교회 중요한 인사 가운데 하나가 마라나타. 이 마라나타의 뜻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고 하신 약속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자세를 나타내는 그런 인사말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 그 상황 이미